그걸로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렇죠.
예, 끝난 게 아니라 북한 당국이 진짜 상상하지 못할 추방을 또 이제 시킵니다, 저를.
추방이요?
추방이 그러니까 우리 마을에서 떠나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북한에는 원래 인민재판이라는 거지 하잖아요. 그런데 나는 그나마 중국으로 가지 않았다. 그래서 너를 국가가 용서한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면서 예, 이제 추방을 시켰는데 또 추방지 가면 눈물밖에 안 나요.
감옥은 안 보내고.
소만 방목하는 축산농장인 거야. 이제 리당에서 집을 줄 거니까 생활해라.
축사에서 살라고?
예. 거기다가 이게 전등이 없잖아요. 전기 안 들어가니까 <laughs> 밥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기가 막혀서 저는 이제 그냥 너무 모든 걸 타락이죠. 죽지 못해 살아가는 이런 생각인데 그저 우리 애만 걱정했어요. 근데 또 친정에서는 또 남편이 반당 반행 분자 이랬다고 또 나를 받아 안 주네.
맞아요. 출가 외인이니까.
억울하다고.
친정에서도 안 받아줘요.
안 받아줬어요.
와, 이건 너무 억울하다.
그러니까 당에서는 이제 목숨만 살려줄게 이 정도 수준인 거네요.
근데 추방 갈 거면 차라리 죽는 게 나아요. 제가 탈북하고 나서 우리 집도 추방 결정 다 났었어요. 완전히 그냥 산골짜기도 그런 산골짜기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어머니가 시당 책임비서 찾아가서 그냥 죽겠다 이 앞에서 막 정말 시당 책임비서 앞에 가고 계속 무릎 꿇고 빌었거든요. 근데 추방에 가서 사는 사람들 보면 그냥 개돼지처럼 살아요. 이제처럼 집이 없고요. 그냥 개하고 돼지하고 같이 잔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오는 사람들이 이렇게 꿈이 높았던 사람들이 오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아이들이 노는데 놀거리가 없으니까 소 흉내를 내면서 놀아요. 이리야 하면 애가 여기다 달구지 끼는 거 그거 툭 이게 흉내 내면서 뚜구뚝 뚜구뚝 하면서 애가 뛰어요. 그럼 애들이 그 채찍질하고 이런 놀이를 놀거든요. 그럼 이런 선생님들이 꿈이 높은 삶을 살다 그런 걸 벌잖아요. 정신이 돌아버려요. 그래서 미쳐버리는 거예요. 49병원에 가가지고 애들만 동그러니 남아있는 경우도 사람 사는 게 아니고 차라리 죽여달라고 그래요.
아.
근데 다행히 영자 씨가 이제 추방지에 머문 지 한 9일째 되던 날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네, 나진 선봉에 친언니가 살고 계셨거든요. 이분이 영자 씨가 추방당했다는 사실을 알고 찾아온 겁니다. 데리러 온 거죠. 근데 추방당한 사람을 빼내는 거 사실 불가능하잖아요. 또 북한은 또 불가능한 게 없습니다. 뇌물이면 또 다 돼요. 그래서 친언니가 나진 선봉이 아무래도 이제 북한에서는 좀 형편이 좀 좋은 지역이잖아요. 그래서 당비서한테 뇌물을 좀 찔러주고 모자를 갖다 영자 씨 모자를 갖다 탈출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나진 선봉으로 가서 거기서 좀 기력을 회복한 다음에 어떡하겠습니까? 그래도 아이는 남았는데 살아야죠.
그럼요.
그래가지고 뭘 했냐면은 친언니 도움을 받아가지고 그 청진은 좀 곡식이 좀 귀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진 선봉에서 이제 청진으로 곡식을 파는 그 장사를 시작하셨다고 해요.
달리기를 하셨구나.
예, 달리기.
자, 여기서 또 반전이 등장을 합니다.
또 반전.
그러니까 나름대로 이제 그 나진 선봉 지역에서 이제 그 언니 내외와 안정적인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어떤 손님이 집을 찾아옵니다.
집에는 아들 혼자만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 아드님은 당연히 누구세요? 라고 물어봤겠죠. 그랬더니 딱 문을 여니까 웬 여자 한 분이 서 계셨어요. 그 여자는 아들한테 자, 사진 받아 라고 사진 한 장 줘요. 그리고 엄마한테 이 사진 꼭 보여주고 아줌마가 찾아올 때까지 집에서 기다리라고 해 라고 말을 전달한 후에 그 의문의 미스테리 여인은 사라집니다.
아, 뭐지?
무서워, 누가 찾아오면.
영화 같아.
이제 그 당시에 그 장사를 나갔다가 집에 이제 들어왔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자려고 하는데 아들이 툭툭 치는 거예요.
예.
엄마 잠깐 바깥에 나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왜? 했더니 그러니까 어차피 언니네 집이다 보니까 다 들을 수 있으니까 자꾸 나가자는 거 툭툭 치면서 전등이 없잖아요. 밖에 나가서 달빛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 사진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빠 사진인 거예요. 근데 남편이 뒤에다가 내 생년월일, 아들 생년월일, 자기 생년월일 적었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아빠가 보낸 게 맞구나 하는 걸 인정을 했고 그래도 뭐라고 말했니 하니까 엄마 우선 장사 나가지 말고 이 아줌마가 자기 3일 있으면 들어온다 했으니까 어머니 가지 않으면 안 되겠습니까?
이야.
이렇게 얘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큰엄마한테 안 말했니 하니까 큰엄마가 말하면 안 되잖아요. 애가 이러더라고요.
어린 애가?
애가 9살인데.
9살인데 모른다고.
일찍 철이 든 거죠.
예. 그러니까 얘는 어릴 때부터 아빠 말만 나오면 엄마가 감옥 가거나 아빠 때문에 추방당했다는 걸 얘가 철이 들은 거예요.
인식을 하고 있어요.
가슴 아프다.
그래서 그다음에 제가 이제 어디를 가지 않고 이제 기다리는데 딱 정말 3일 만에 이분이 들어왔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만나게 됐고 그다음에 이제 소식을 알게 된 겁니다. 브로커가 저한테 이제 만나서 하는 말이 이제부터 자기 따라가게 되면은 남편이 국경에 지금 나와서 돈을 $1,000로 준다는 거예요.
우와.
돈을 $1,000로 준다는 거예요.
우와. $1,000면요.
네.
그냥 갈만해요. 그냥 뭐 하라는 대로 할 거예요, 아마. 왜냐면 100달러면 4인 가족 기준이 1년 살거든요.
그렇죠.
10년치 식량을 주겠다는데 안 가겠어요? 당연히 가야지.
그래서 또 $1,000라니까 와, 너무 큰 돈인데 일단 첫 번째는 전 남편 때문에 이제 추방을 당했으니까 나오지 말아라 해야 되겠다. 이 말을 전달하고 싶었고 속마음은.
$1,000를 준다고.
네. 그다음에 이제 돈을 빨리 받아야 내가 먹고 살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이 일단은 만나야 되겠다는 생각은 꿀떡 같았어요.
왜냐면 언니한테도 미안하고 현재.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마음에 일단 만나야만 모든 게 이제 되니까 이제 따라가기로 했는데 이분이 말씀이 꼭 아들을 데리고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니 아들은 학교 다니는데 왜 아들 딱 가야 되나, 내가 가서 돈 받으면 되는데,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남편이 아들을 너무너무 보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남편이 정말 자식 하나지만 유별나게 이제 야를 귀하게 했으니까 아, 그럴 수 있겠다. 그러면 학교다가 좀 아파서 못 간다고 병가를 내면 되지. 갔다 올 걸 생각하고.
그치.
그래서 언니 보고 언니 나 잠깐 시집에 제사를 갔다 와야 되니까 학교에다가 좀 이렇게 아파서 못 간다 해달라 하고 이제 그 브로커와 같이 출발하게 된 겁니다.
네. 와, 나 여기서부터 긴장이다 이제.
야, 출발은 이제 시작이에요.